자, 시험에 잘 나오는 모자보건 사업의 대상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모는요, 모성, 우리 엄마들인 거고요. 자, 자는 아이들이에요. 영유아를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자보건 사업의 대상은 크게 모성과 영유아고, 모자보건 사업이라는 거는 모성과 영유아들의 무엇을? 건강을 유지 증진해주기 위해서 나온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결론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자보건 사업의 대상을 정확하게 더 보게 되면, 자, 모는 여성인데, 자, 모성, 엄마가 될 수 있는 여성이에요. 그래서 모성이란 임산부와, 자, 그 다음에 가임기, 임신 가능한 여성이에요. 그래서 가임기의 여성은 15세에서 49세의 여성을 말한다는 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임산부란, 자, 임신 중이거나 임신 중의 여성과 그 다음에 한 부류가 더 있어요. 분만 후 6개월 미만, 분만 후에 6개월 미만, 지금 산욕기. 예. 자, 출산 후에 몸조리하는 기간의 여성들도 우리 모자보건 사업의 대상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는요, 아이들을 얘기를 하는데 영유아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이 아동간호에서 정의하는 영유아와 이 공중에서 정의하는 영유아의 범위는 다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유아의 범위는 훨씬 더 넓어요. 그래서 영유아는 6세까지예요. 6세 미만, 6세 미만이에요, 여러분. 6세까지가 아니라 6세 미만. 자, 그래서 이 영유아 6세 미만에는 누가 들어갈 수 있느냐? 신생아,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까지 포함을 하는데, 신생아의 기준 28일 이내의 영유아, 미숙아는 신체 발육이 미숙한 채로 출생한 영유아, 선천성 이상아는 기형 또는 염색체 이상의 영유아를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잘 나오는 모자보건의 사업의 대상을 잘 정리해 주셔야 되고요. 시험 유형은 다음 중 모자보건 사업의 대상으로 맞는 것을 골라라, 틀린 것을 골라라, 이런 식의 유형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